예, 예. 급한 거 없어요.
짠! 시장 떡볶이. 이 사천 원치인데 엄청 많죠? 튀김은 계란튀김이랑 고추튀김. 여긴 오뎅도 되게 큰 거 들어가 있네. 잘 먹겠습니다. 여기는 떡이 좀 큼직. 음, 요거는 신참 로제 떡볶이고요. 이거 딱 좀 먹을 만큼 덜어왔어요. 요게 양이 다는 아니고 칠천 원인데 좀 이따 신랑도 먹어야 돼서 싸대기님도 먹어야 해서 덜어왔습니다. 매운맛 선택은 따로 안 되더라고요. 먹어보도록 할게요. 짜잔. 짜잔. 제가 로제 떡볶이는 그 테리 로제 떡볶이밖에 안 먹어봤는데 여기도 아까 덜면 소스를 맛봤거든요. 맛있는 것 같아요. 약간 진짜 한 개씩 도장 깨기 중입니다. 어디가 나중에 먹고 제일 맛있는 데를 딱 발견하면 다음부터는 거기서 계속 먹을 거예요. 먹어볼게요. 떡은 이렇게 좀, 어이구, 동글동글하고 굵직한. 음, 옛날에 신참에서 달고맛 떡볶이? 라는 걸 먹어본 적 있는데 자주 먹진 않았어요. 근데 여기 아쉬운 거는 매운맛 선택이 따로 안 됐다는 점. 이거는 한강만두 먹어볼게요. 만두도 뭐 종류가 여러 개 있더라고요. 음, 안에 당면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 소스를 찍어 먹으면 맛있네요. 보통 막 로제 먹으면서 중당, 중국 당면 추가하시잖아요. 근데 나름 양심상, 사실 떡볶이 먹으면 양심 찾으면 안 되지만 양심상 중당은 추가를 안 했습니다. 짠. 음? 신참 오랜만에 먹는데 진짜 맛있네요.
음. 그리고 떡볶이 안에는 비엔나랑 요건 베이컨, 오뎅이 아니고 베이컨입니다. 베이컨이 들어있네요. 음, 소스 맛있어요. 근데 막 엄청 꾸덕하거나 뭐 그런 느낌은 아니지만 제 취향입니다. 전 개인적으로 숟가락으로 떡볶이 먹는 걸 좋아해서. 짜잔. 음, 맛있어요. 아, 진짜 매콤한 맛이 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. 치즈스틱. 아, 안에 치즈가 엄청 가득 차 있네요. 요거는 궁금해서 시켜본 건데 김치김밥이라고 있더라고요. 근데 안에 되게 많이 들었어요. 양념된 김치가 들어가 있는 김밥입니다. 음, 음, 요거 엄청 맛있다. 약간 안에 고추 참치 같은 것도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음, 떡볶이 먹을 때 치즈 스틱 맛있어. 소스를 듬뿍 찍어서 개인적으로 토스트 떡볶이랑 먹는 거 좋아해서 이거는 햄치즈 토스트 시켰어요. 안에 딱 양배추랑 들어간 기본 토스트입니다. 잘라왔어요. 음. 이건 비엔나입니다.
안녕. 오늘의 메뉴는 무엇인가요?
해피치즈스마일.
이게 저는 몰랐는데 본점이 대구인데 약간 전국적으로 좀 많더라고요.
로제 떡볶이와
모든 튀김
보이려나? 귀엽다, 이거 먹어봅시다.
해피라고 적혀 있어요. 잘 먹겠습니다. 신기하게 이건 감자인가?
응, 감자칩. 허니버터칩 같이.
일단 그냥 감자 먹어볼게요. 음,
감자칩 아니야? 허니버터칩 같은 거 아니야?
그 과자 중에 포테이토 칩 있잖아. 그걸 튀긴 맛이에요. 아, 그래서 튀김 맛있겠다.
아,
음, 음, 이렇게 포테이토 칩을 튀긴 것 같아, 맛이.
음, 바삭해. 음, 예쁜데. 스포트라이트 제대로네, 이거.
오늘은 내가 주인공. 일단 로제라서 약간 매울 수도 있거든요.
로제는 근데 매운맛 시켜도 괜찮더라.
음, 약간 달달 매콤? 많이 맵진 않은데 먹으면 약간 좀 살짝 매울 것 같기도 하고.
음, 음, 맛있네.
떡은 밀떡이 밀떡. 음, 여기 감자가 있는 게 좀 신기해요. 감자 있는 게 뭔가 좀 이런 거 처음 본다.
음, 이걸 당면 튀김으로 바꿀 수도 있대요.
음,
여기가 핀 조명 같이 돼 있어가지고 저는 만
맨두. 그러고 있는 게 지금 이런 게 아니야. 리프레시 기간. 음. 음. 뭔가 감자를 곁들이면 약간 별미가 될 것 같다. 이렇게. 이렇게요.
장 조심하세요.
이러저는 콜라.
음.
아, 약간 남았는데 한 컵 안 들어갔네. 아, 만두 먹었지?
음.
맨두.
이렇게 찍어서.
이상한 데가 부러져 버렸네.
일반적인 만두예요. 당면이 들어있는.
아, 처음보다 안 맞네. 다음은 통한 튀오딩. 좋아요. 떡볶이 이거 기본 딴 떡볶이도 올려주고.
음.
난 처음에 감자 올라갔다길래 그 감자튀김 그런 건 줄 알았어. 그냥 길쭉한, 그래서 길쭉한 감자를 약간.
음. 딱 봐도 포테토 딱 튀김 맛이다. 맛이 그렇게. 세 번째는 김말이. 근데 약간 떡볶이가 더 매워야 될 것 같다.
그렇지? 그러니까 로제는 매운 건 좀 되더라고.
약간 더. 음. 약간 더 매워도 될 것 같아요. 생각보다 별로 많이 안 매워. 처음에는 약간 매운 맛이 돌더니 먹다 보니까 많이 안 맵네. 근데 김말이. 김말이 내가 많이 좋아하면 사 먹고 내가 다 같이 보잖아.
아, 이거 판다.
음. 근데 이랑 같이 먹을 음식이 없더래. 내가 먹는 조합 중에는.
음, 음, 그렇지.
한식이 이걸 빠져나기가 좀 이상하고 이거는.
응? 안 먹어도 돼.
역시 김말이랑 떡볶이랑 먹어야 제일 맛있다.
차라. 돈가스. 여기서 떡볶이랑 돈가스 이렇게 많이 먹어. 튀김.
야채 튀김.
요새 로제는 어디든지 다 맛있는 거지.
어, 감자를 안 돼서 감자만 동그랗게 남았다.
어, 짱 먹어.
특별히 반 쪼개서 먹자, 반씩.
응. 귀엽다, 근데 이거. 애쉬 브라운.